응? 엄마 나가야지.
가은아, 오늘 어디 가?
음, 음, 방 붙여 갔다.
뭐 보러 간다고? 곰?
가을에는 약간 낙엽 져서 되게 예뻤는데 지금은 그냥 푸르르네.
어.
직접 자저예요?
큰 삼촌이다. 저기 삼촌 있다. 큰 삼촌. 가온아.
사실
응, 조심해, 여기 차.
아저씨 덥죠?
로운이 잘 잤어? 로운아, 누구야? 큰 삼촌.
몰라. 지금 눈치 봐.
<laughs>
눈도 안 쳐다봐.
가온이도 옷 벗자.
너 이제 잘 걷네? 야, 너 걷는 거 처음 봐.
성인 셋이랑 삼십육 개월 미만 둘이야.
가자.
우와, 여기서 사진 많이 찍잖아. 우리도. 우와, 여기 완전 가온아.
오, 얘, 얘.
야, 여기 용어 체험도 할 수 있어.
이거 봐. 개미 짱 많아. 다 있네. 먹어.
<laughs>
보고 서 있어, 그냥.
다 먹었어? 더 줘?
저기로 가볼까?
이제 곰 보러 가자. 우리 여보는 언제나 여전히 이쁘네, 이렇게. 음.
엄마랑 가온이랑 사진도 찍어줘. 나 로운이도 찍어줘. 오빠, 우리 사진 찍어줘. 은미야, 아니, 사진 찍는다고 하면 움직이잖아.
좋아요. 계란국수랑.
<laughs> 보이 해봐.
근데 집에 아무도 없잖아.
어, 보여? 우와, 나 보여?
음. 어, 접었다.
이제 힘들대.
고기 좋았다.
어, 여기 곰 있다.
그냥 쪼여.
아기 곰이다. 도망. 강아지. 로운아, 강아지네.
진짜 이해.
뭐야? 가온아?
곰이.
곰? 곰이라고? 뭐야 저거?
이게 뭐야?
어, 싸운다.
어, 싸운다, 싸운다.
저거 가온이 로운인가?
가온이랑 로운인가 봐.
가온이 로운이.
가온아, 저 곰 보여?
가온이 로운이. 오, 여기 있다.
로운아, 로운아, <laughs> 곰 신기해?
<laughs> 진짜? 고마워.
우리 큰 곰 보러 가자. 엄마 곰, 아빠 곰.
큰 곰 보러 가자 이제. 아빠 곰, 엄마 곰 보러 가자. 우와, 곰이다, 곰.
어, 곰, 곰이다.
아. 우와.
우와, 그냥 먹었어.
거의 거의 곰한테 빠졌어.
응.
오. 가온이 던질래? 던질래?
콩 던졌다.
기다려봐. 삼촌이 쪼개줘. 앉아있어.
뭐 이 정도 지친 거야 지금?
지금 곰 봤다고 너 이제 가고 싶은 거지?
삐졌어?
아니? 지금 생각하고 있어. 빨리 와. 해줄게.
아이고 힘들다. 아이고. 이렇게 인생에 계단이 많아.
할아버지.
곰이 그렇게 좋아? 가온아, 당근.
알았어. 아껴줘, 아껴.
응, 당근 줄 거야?
아껴. flex, 당근 flex 하지 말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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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거야 줄 거야.
아껴줘, 아껴, 은호. 은우야. 아니,
빨리 줘. 줘, 줘, 줘.
삼촌이 당근 더 사온대.
자, 다시.
가자.
누가 먹으러 갈까요? 오. 빨리 갈래.
응? 뭘? 당, 당근 줘?
당근 갖고 왔다. 갖고 왔다, 갖고 왔다.
당근?
삼촌이 많이 사왔다. 이야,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?
어, 야, 많이 사왔어.
우와, 삼촌이
거의 식량인데?
야.
그 집에 가서 카레 해 먹어야겠네.
자, 자, 자. 당근.
입에 넣어달래, 입에. 여기 있다.
우와.
어, 여기 있다.
오. 에이, 뭐 하는 거야? 자, 야구 선수가 해봐. 에이, 하나, 둘, 셋. 에이, 내가 제일 잘했는데.
아닌데 내가 제일 잘했지.
아니지, 내가 배에 맞췄는데.
<laughs> 다 버리고 딴 애들이 득템하고 있어. 저 뒤에 애들.
어, 얘 봐, 얘 봐, 얘 봐. 얘 봐, 얘 봐, 밑에.
쟤네가 진짜 똑똑한 거야.
얘 봐.
어.
얘, 얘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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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어, 다 했어.
근데 얘네들은 당근만 먹고 사는 거야?
여기 막 저기에 다리 올리고 자는 게 왜 이렇게 웃겨?
어.
먹어.
먹어.
아이스크림 그냥 하나 먹을까?
먹어.
먹어, 먹어.
그럼 얼른 사올게.
왜, 왜, 왜?
가온 아이스크림 사올게. 기다려. 엄마랑 같이 사러 갈래?
<clears throat>
재미다.
자, 아빠 줘봐.
꿈에서도 그리운 목소리는
자꾸 나한테 등 돌려.
몰래 먹지.
삼촌은 안전한 곳이야?
이제 끝이야.
이름 불러도 대답을 하지 않아.
아빠는 피해야 되고.
줘.
글썽이는 그 메아리만 돌아와 그 소리를 나 혼자서 들어.
삼촌하고 재밌었어?
깨어질 듯이 차가워도 이번엔 결코 놓지 않을게.
나중에 또 오자.
아득히 멀어진 그날의 두 손을 끝없이 길었던 짙고 어두운 밤 사이로 조용히 사라진 네 소원을 알아. 오래 기다릴게. 반드시 너를 찾을 보이지 않도록 멀어도 가자. 이 새벽이 끝나는 곳으로.